안녕하십니까. 영화로 읽는 서양 문명 14강 1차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14주 동안 온라인 수업 들으느냐고 고생 많으셨죠? 저희들이 면대면 수업을 했다면 훨씬 더 여러분과 인격적인 만남을 했을 거고 영화를 보면서 이야기를 했을 건데 저 이론 강의 참 지겹긴 하죠. 그래도 20분이니까 짧긴 하죠. 20분이나 25분 그렇게 길지는 않았다고 봅니다. 여러분 어쨌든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러분들 박수, 저에게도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영어로 읽는 서양 문명이지만, 자, 그렇다면 오늘은 사랑에 대해서 한번 볼까요? 역사 속의 사랑, 우리가 지금 느끼는 사랑을 반추해 볼 수 있겠죠? 사람들 간의 관계, 그 사이의 느낌과 감정, 이 미묘한 문제를 우리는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까요? 옛날에 사랑하는 청춘 남녀들은 서로 어떤 느낌을 가지고 대했을까요? 지금과 같았을까요? 부모와 자식과의 관계는 어떻을까요? 부부간에는 또 어땠을까요? 중세 이래 사랑의 중심에는 남성이 있었습니다. 남편으로서, 아버지로서, 그리고 때로는 하인들의 보호자로서 집주인은 마땅히 공경받아야 하는 존재였습니다. 이런 전통은 교회와 국가가 함께 나서서 굳건히 지키고자 했습니다. 성경에는 십계명 가운데 너희 부모를 공경하라는 구절이 있었고, 아내와 아이들, 하인들은 신을 공경하라는 구절이 있었고, 또 아내와 아이들, 하인들은 신을 공경하듯 집주인을 공경하라는 바울의 원칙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죠. 국가로서는 사회 구성원의 밑바탕인 각 가정에서 가부장적 질서가 제대로 잡혀야 이것이 확대되어 국왕도 아버지처럼 받들게 되라고 믿었습니다. 다시 말해 신의 이미지가 그대로 아버지, 주인, 국왕에게 차용되는 셈입니다. 물론 이때 주인은 무자비하게 다뤄져서는 안 되고 아랫사람들에게 사랑과 교육과 관용을 베풀어야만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최소한의 통제가 없었지는 않았지만 그것도 그것의 과도함을 견제하려고 한 것일 뿐 원칙 자체는 결코 건드리는 법이 없었습니다.
16세기 이후 아버지의 권위는 더욱 증대되었습니다. 물론 지방마다 차이가 있어서 60세가 될 때까지 아들이 아버지의 권위에 복종해야 하는 곳이 있었는가 하면 결혼 안 한 아들도 20세가 되면 아버지의 권위에서 벗어나는 곳도 있었습니다. 아마도 부모와 자식의 관계가 어땠는지 가장 단적으로 드러난 대목이 자식의 결혼 문제일 것입니다. 자식들의 결혼에 대해 부모의 동의가 과연 필요한가 아닌가가 관건입니다. 이전의 중세 시기에는 부모의 동의가 상대적으로 덜 중요했습니다. 이때는 당사자들이 동의하고 교회가 축성을 해주면 결혼이 성립되었으며 부모의 동의가 반드시 필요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16세기 이후 부모의 동의가 더 엄격하게 요구되었습니다. 교회는 그렇다 치고 문제는 국가였습니다. 이 시기의 국가는 야합, 문자 그대로 벌판에서 둘이 만나는 것을 말하는데 곧 부모의 동의 없이, 그래서 정당한 의례를 갖추지 않고 남녀가 결합한다는 것을 이릅니다. 행위를 온 힘으로 억제하려고 했습니다. 25세 이하의 남녀가 부모의 동의 없이 결혼한 경우 사형에 처하는 프랑스의 블루아 칙령 42조는 아주 극단적입니다. 이런 주장의 배후에 있는 철학은 이쯤 될 것입니다. 교회나 국가 입장에서 보면 결혼은 다만 두 남녀가 사랑하면 그만인 문제가 아니라 사회의 기본 질서와 관련된 문제이기도 하므로 당사자들의 결혼의 자유와 함께 부모의 권위도 마찬가지로 보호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18세기에 들어오면서 사정이 다시 바뀌었습니다. 무엇보다도 당사자의 의지를 인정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만일 당사자가 정말로 원치 않는 결혼을 부모가 강요할 경우 왕립재판소에 재심을 요청할 수 있고, 그러면 많은 경우 자식들에게 유리한 판결이 내려졌습니다. 이 시기의 기록을 보면 아버지는 강요나 매질을 하여 자식들을 결혼시키면 안 된다는 것이 자주 나왔습니다. 물론 정당한 이유 없이 자식들이 동의하지 않으면 이거 역시 큰 죄라는 내용도 나옵니다. 다시 말해서 이 시기에는 부모의 허락과 당사자의 자유로운 선택을 조화시키려고 노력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때의 교회의 입장은 어땠던가? 부모의 권위를 높이면서도 최종적으로는 교회가 더 상위에 있다는 것을 강조한다는 것입니다. 만일 부모가 신의 뜻에 어긋나는 일, 이단, 절도, 살인, 고리대금 따위를 강요하면 자식들이 그것을 거절할 의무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부모가 돈을 벌기 위해 딸에게 간음을 요구할 경우, 곧 부모의 욕심 때문에 딸을 강제로 결혼시키는 경우 이에 따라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이런 논리의 귀결은 기본적으로는 부모의 뜻을 따라야 하지만 정말로 더 높은 부모는 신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원칙을 더 밀고 나가면 좀 역설적이지만 부모가 아이들의 의지를 무시해서는 안 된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사랑하지 않는 남녀를 부모가 결혼시키는 것은 자식을 팔아먹는 행위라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이야기한 내용을 정리해보면 16세기 이후 가정과 교회와 국가 모두에서 가부장적 권위가 강화되어 가다가 17세기 후반 중반 무렵부터 서서히 더 명확하게는 18세기부터 개인의 감성과 의지가 차츰 존중받는 방향으로 나아갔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 점에서는 부모 자식 간이나 부부간, 청춘 남녀 사이가 모두 비슷합니다. 여러분들이 역사적으로 우리의 어떤 가정, 사랑의 변화가 왔는지 알 수가 있겠죠. 두 개인만의, 사랑은 두 개인만의 문제가 아니죠. 교회, 국가에서 그것을 계속해서 관여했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러므로 사람들 관계에서 새로운 종류의 감성이 뚜렷하게 자라나기 시작했다고 말해도 좋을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그토록 소중하게 여기는 사랑의 관념은 언제나 똑같은 것이 아니라 이처럼 다소 복잡한 과정을 거쳐 만들어진 근대의 산물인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교회가 가르치는 사랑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우리가 이런 문제에서 여전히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던 교회의 기록을 좀 더 통해 좀 더 자세한 사정을 추론해 볼 수 있습니다. 그중 신자들의 교육을 통한 교리문답 지침서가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자료입니다. 1688년에 펴낸 브루즈 교리문답에서 나오는 질문 중에 신자들의 교육을 위한 교리문답에서 나오는 질문 중에 이런 것이 있습니다. 부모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누구인가?
그에 대한 답은 부모를 미워하는 사람, 부모를 모욕하는 사람, 부모를 때리는 사람, 부모가 죽기를 바라는 사람, 부모가 아플 때 연민을 느끼지 않고 위로하지 않는 사람, 부모가 죽고 난 후 기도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이 문답의 내용을 다시 한번 음미해 봅시다. 그러면 이 시대의 사랑, 여기에서 부모와 자식 간의 사랑의 성격이 어떠했는지 감을 잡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때 사랑은 부모에 대한 의무를 다하는 상태를 말할 뿐입니다. 이에 비해 100년 이상 지난 시대에 1765년부터 1815년에 발행된 5개의 교리문답으로 자료를 보면 사랑의 성격이 바뀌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부모를 사랑한다는 것은 그들에게 따뜻한 마음을 가져야 하며 할 수 있는 한 모든 정신적, 물질적 선행을 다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런 내용을 보건대 이때의 사랑은 요즘 우리가 말하는 사랑과 거의 같습니다. 곧 내적인 부드러움을 갖춘 것입니다. 이를 두고 사랑이 18세기의 발명품이라고 속단해서는 안 됩니다. 그렇지만 18세기 이전에는 오늘날과 같은 의미의 사랑이 예외적이었다는 점도 분명합니다. 많은 신학자들의 기록을 보면 18세기 이전의 사람들은 오늘날 우리가 사랑이라고 말하는 것을 잘 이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의미하는 바는 다만 미워하지 않으면 의무를 다한다는 정도였습니다. 그뿐 아니라 그들은 사랑은 불신하고 있었습니다. 사랑이 지나칠 경우 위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부모에 대한 사랑이 지나쳐서 신에 대한 사랑이 모자라게 돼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또 새끼를 너무 사랑한 나머지 너무 껴안아서 숨막혀 만든 원숭이처럼 부모가 아이들을 너무 사랑하면 안 된다는 견해들이 주류였습니다. 너무 지나치게 사랑을 해서 애들이 숨막힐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남녀간이나 부부 간의 사랑도 조심스러운 문제로서 그에 대해서 일종의 불신을 가지고 되었습니다. 사랑의 문제에 대해서 지도하는 입장인 교회에서 보면 신에 대한 사랑은 인간의 사랑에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훨씬 더 중요한 것이고, 또 인간의 사랑 가운데서도 애정에 따른 사랑이 유격에 따른 사랑보다 높은 가치를 가진다는 겁니다.
특히 이 유교에 따른 사랑이 흔히 부모의 동의 없는 젊은이들 간의 결혼으로 나타난다고 보였습니다. 미혼 남녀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부부간에도 지나친 사랑은 일종의 간음이었습니다. 아내를 열정적으로 사랑하는 것은 현명치 못한 사람이라 하는 짓으로 그것은 아내를 정부로 대하는 것이요, 말하자면 음탕한 행위였습니다. 쾌락적인 행위보다는 정신적인 사랑을 더욱더 강조했다고 보시면 되겠죠. 이런 태도는 곧 성에 대한 여러 가지 금지로 구체화되었습니다. 성은 어디까지나 아이를 낳기 위한 것이어야만 했다는 겁니다. 그러나 인간 내면에 엄연히 존재하는 욕망을 두고 교회가 아무리 천둥번개를 내리친다고 해도 될 일은 아닙니다. 그러나 차라리 인정할 것은 솔직히 인정하는 편이 100번 낫습니다. 사실 잘 살펴보면 이미 중세부터 그런 견해들이 제시되어 있었습니다. 인간의 욕망 앞에 너무나 나약한 존재입니다. 그러니 다른 여인과 자고 싶은 욕구가 생기면 죄를 짓지 말고 부인과 하도록 하라. 이를 두고 죄라고 해서는 안 된다. 이런 관용적인 태도는 17세기경부터 더욱 본격적으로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예컨대 유명한 신학자인 토마스 3세는 회임을 피하기 위한 의도, 그리고 과대한 쾌락만을 위한 행위는 죄이지만 그 밖에는 허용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결혼도 가능하고 또 지나친 쾌락만이 아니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죠. 다만 주의할 점 한 가지 있으니 명심하도록 해야 될 겁니다. 부인과 자면서도 마음속으로 다른 여인과 잔다고 생각하면 죄가 됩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말한 것은 모두 남성의 시각, 남성 입장에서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여성은 오직 성적 욕망의 대상이기만 하고 욕망의 주체라고 할 수는 없는 건가요? 성적 욕망에 관해 남녀가 완벽히 평등했다고는 말할 수 없지만 그렇다고 전적으로 여성의 욕망을 부정한 것도 아닙니다. 여성의 성적 욕망을 적극적으로 인정하는 근거와 견해가 비교적 일찍부터 선보였습니다. 다름 아닌 성경에 이에 대한 내용이 등장하고 고린도전서 7장 1절부터 5절까지 한번 읽어보십시오. 신학자들도 아주 적극적인 해석을 했던 것입니다. 애틋한 사랑의 선구자입니다. 부부간의 사랑이 매우 중요한 일이고 더 나아가서 가장 핵심적인 사항이며 사랑 없는 결혼은 불행한 일이라고 보는 시대가 조만간 도래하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 방향으로 나아가는 과정에서 몇몇 선구적인 지역과 계층이 있었습니다. 그중 중요한 위치에 있던 사람들이 18세기 영국의 개신교들입니다. 이들에게 결혼은 서로 상대방의 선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 그리하여 부부가 신의 왕국에 함께 머무는 것입니다. 자연히 배우자에 대한 사랑의 의무가 강조되었습니다. 이 세상 누구보다도 배우자를 사랑해야 한다는 이 명제 안에서 자연스럽게 성적 쾌락의 요소도 포함되었습니다. 그리고 어떤 남녀가 서로 사랑하는 것은 신의 뜻이란 생각으로 발전되었습니다. 여기에는 개신교도의 예정설의 요소도 들어가 있습니다. 어떤 남녀가 서로 끌리는 데는 신이 정한 힘이 작용했다고 보는 것입니다. 이는 오늘날의 사랑에 의한 결혼이라는 관념의 출발점이라고 할 만합니다. 그러다 보니 젊은이들 간의 감정에 대해 더욱 존중해주는 태도를 보이게 되었습니다. 영국에서는 부부가 언제나 함께 다니는 것이 관례였는데 이런 점이 다른 나라 사람들에게는 아주 이상하게 보였습니다. 이것을 보면 부부간의 짙은 사랑은 아직 유럽 전역에 일반적으로 퍼진 것은 아니었습니다. 또 영국이라 해서 모든 사람들이 이런 태도를 보이는 결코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18세기 영국의 사정을 보면 돈에 의한 결혼이 널리 퍼져 있었습니다. 광고를 내서 지참금을 많이 내겠다는 사람에게 결혼시킨 일이 비일비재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영국에서도 사랑과 결혼이 연결된 것은 엘리트층에 국한된 이야기였습니다. 하층으로 내려가면 거의 야만 상태였으나 마누라 목에 고삐를 맨 채 시장에 데리고 가서 파는 행위가 벌어지고 있는 형편이었습니다. 영국 개신교도 엘리트들의 새로운 태도는 유럽 전역으로 서서히 퍼져갔습니다. 이제 사람들은 내면의 진실한 감정과 욕망을 공공연히 그리고 합법적으로 주장하게 되었고 이것이 결혼 안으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이는 아주 오랫동안 지속되어 온 기존 도덕에 대한 중요한 반란이었습니다. 사실 사랑은 수세기 동안 존재해왔고 특히 일부 여인들에게 사랑은 생애 최고의 가치가 됐지만 그것은 오직 불경스러운 문화 속에서나 존재했으며 결혼 바깥에 일이었습니다. 그런 사랑 노름은 흔히는 국가와 교회로부터 엄한 비판을 받았습니다. 그랬던 것이 18세기부터는 사랑이 갈수록 강조되고 부부의 관계 속으로 들어왔습니다. 드디어 사랑과 결혼이 완전히 맺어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친숙한 의미의 사랑이 역사상 언제나 보편적으로 퍼져 있지는 않았습니다. 또 사랑이 어느 날 갑자기 생겨난 것도 아닙니다. 그것은 아주 서서히 해방되어 왔습니다. 18세기에 계몽된 엘리트들은 정치나 지성면에서부터 먼저 애틋한 사랑의 선구자였습니다. 근대 가정 형성을 한번 볼까요? 17세기에서부터 19세기까지 크게 변해간 사항이 이런 것들입니다. 곧 공동체주의가 약해지고 개인주의가 강화된 것입니다. 이런 경향과 연관된 것이 법률적인 변화입니다. 중세시대의 집안 구조는 하나의 커다란 공간으로만 이루어졌습니다. 공간이 거의 나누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부모와 자식, 심지어는 가족이 아닌 사람들까지 함께 잤습니다. 수공업 장인의 경우 집과 일터가 분리되어 있지 않았으므로 도제들도 집안에서 같이 살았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부부만이 내밀성이라는 것이 보장되기는 힘들었습니다. 그러나 18세기, 19세기 이후 집안 구조는 확연히 달라졌습니다. 무엇보다도 확실하게 공간 구획이 이루어졌다는 겁니다. 잠자는 공간, 침실, 식사하는 공간, 식당, 그 밖의 시간에 머무는 공간, 거실 하는 식으로 공간이 전문화되었고 그 공간들을 연결하는 복도라는 것이 발달했습니다. 그 결과 이제 부부간의 사랑도 더욱 사적인 것이 되고 농밀하게 되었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익숙하고 낯익은 것들도 대개는 역사적으로 오랜 기간을 두고 변화한 결과 형성된 것입니다. 부부간에 서로 아끼고 사랑하는 가정이 그 옛날부터 존재했던 것이라기보다는 근대에 들어와서 완성된 것이라는 점은 놀라운 일일 수도 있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근대 세계의 발전을 이해한다고 하면 국가와 자본주의의 발전 같은 거대한 것들의 역사로만 볼 것이 아니라 우리의 집안, 더 나아가서 내 마음이 함께 변화해간 역사로 파악해야 합니다. 고생들 많으셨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자, 다음 차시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